아, 오늘은 On&On 성경 통독 백사십삼 일차 역대하 십사 장에서 십칠 장까지 함께 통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역대하 십사 장에서는 아비야의 뒤를 이어 유다의 왕이 된 아사의 강력한 종교개혁을 통해 유다의 나라에 솔로몬 왕국이 누리던 평강을 되찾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역대하 십오 장에서는 구스와의 전쟁에서 크게 승리한 아사는 선지자 아사랴에게 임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종교개혁에 시행함으로 나라가 든든히 세워져 가는 것을 기록합니다. 역대하 십육 장에서는 하나님을 찾는 것만이 살 길이라는 진리를 알고 실천한 아사 왕이었지만 마지막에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의지하여 병들어 죽게 됩니다. 역대하 십칠 장에서는 아사의 뒤를 이어 유다 왕이 된 여호사밧이 다윗처럼 진심으로 하나님을 찾으니 하나님의 약속대로 나라가 견고히 세워지는 내용입니다. 이스라엘의 실패한 왕들은 자신의 경험이나 사람의 방법을 선택합니다. 우리는 한순간이라도 자신의 경험이나 사람의 방법을 선택하지 않고 말씀으로 끝까지 깨어 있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이 인생의 지혜이며 능력되길 축복합니다.